현재 강원 남부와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오고 있고요. 그 밖에 중부지방에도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들이 있는데요. 중부지방의 비는 내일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충청 이남 지방에서는 내일 낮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낮부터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이 되니까요. 갑작스런 비에는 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앞으로 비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최고 50mm 정도 더 오겠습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 남부 그리고 충청도에는 5에서 20mm가 예상이 되는데요. 특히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에는 강한 비가 내리면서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 동안에도 날씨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토요일에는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질 가능성이 있고요. 일요일 오후부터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시작돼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전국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중국 산둥반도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강원 남부와 충청 이남 지방에서 비가 오다가 새벽에 강원 남부와 충청 남북도를 시작으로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는 중부 내륙 일부 지역과 경북 북동 내륙에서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들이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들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선선한 날이 이어졌습니다. 낮 기온이 25도 안팎에 그쳤는데요. 내일은 오늘보다 한낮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30도, 대전 27도, 대구 26도가 예상돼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남해상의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 진도 해상은 오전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